네, 안녕하세요. 저는 알씨본부의 일 팀장을 맡고 있는 강선구 팀장이라고 합니다. 올해가 벌써 이번이 두 번째 출연이네요. 굉장히 떨립니다. 음, 엠브레인은 구십팔 년도에 회사를 설립해서 올해 이십팔 년, 아직 삼십 년이 되지 않은 청년 기업입니다. 아직도 많은 것을 더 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딥데이터 그리고 에이아이 사업에 투자하며 어, 전통적인 리서치뿐만 아니라 다양한 리서치 방법의 어, 설계와 어, 조사에 도움을 드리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서비스로는 당연히 전통적인 리서치를 하고 있고요. 물론 그걸 메인으로 하고 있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영수증을 베이스로 하는 구매 딥데이터, 그리고 사람들의 행동을 기반으로 한, 어, 패널 빅데이터, 그리고 요즘은 조금 더 손쉽게 다가가실 수 있게, 어, 플랫폼으로 운영하는 이지서베이, 이지인터뷰까지 저희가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무언가 모두 다 알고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라고 저희를 찾아오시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어, 어떤 분은 고민하다가, 어, 거기서 생각이 드랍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저희는 그럴 때 그냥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그런 부분을 저희가 해결할 수 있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에 대한 의견을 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그 베이스는 저희가 못하거나 어려운 게 있다면 당연히 아, 이러이러한 건 좀 쉽지 않습니다 말씀드리겠지만, 할 수 있는 방법이나 효율적인 방법이 있다면 우선적으로 좀 설계를 해드리면서 결국에는 이 전체 리서치에 도움 드리는 방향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